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우리 아이들에게 하지 않을수록 좋은 말 여섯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무심코 사용하는 말인데 이런 말은 가급적 삼가하는 것이 좋겠다. 여섯 가지 콕 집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이런 말 있죠. 이건 너를 위해서 하는 말이야. 어, 아니, 우리 아이를 위해서 하는 말인데 왜 이게 안 좋을 수 있는 건가요? 그 나르시즘이 아주 강한 사람, 심하게 자기애적 성향을 보이는 사람을 악성 나르시시스트라고 합니다. 공교롭게도 악성 나르시시스트적 성향의 사람이 자기 주변 사람에게 아, 나에 대한 강한 애착을 느끼도록 자주 사용하는 말이 바로 이 표현입니다. 이건 너를 위해서 하는 말인데 하면서 시작하죠. 또, 야, 이건 너를 위해서 내가 정말 특별히 신경 써주는 거야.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음, 악성 나르시시스트에게 이 말은 정말 너를 위해서가 아니고요. 그 깊은 이면에는 너도 나를 위해서 살아야 돼 라는 반어적인 표현입니다. 상대방이 나만 바라보면서 생각해야 한다는 그런 무의식적인 속박을 만드는 표현이 되거든요. 자녀를 둔 부모님이나 또는 조부모 입장에서 우리 아이, 우리 손자에게 어떤 말을 시작할 때 이건 너를 위해서 하는 말인데 라는 표현을 자주 하시는 분이 있다면 아, 내 의도와는 상관없이 내가 악성 나르시시스트가 자주 사용하는 속박의 표현으로 우리 아이에게 영향을 줄 수도 있겠구나 하는 걸 꼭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그럼 선생님, 너를 위해서라는 말 대신 어떤 말로 이야기를 시작하면 좋은가요? 어, 대화를 여는 말도 사실 좀 어렵거든요. 네. 대신 이런 표현을 하시면 됩니다. 아빠 생각에는 말이야, 할머니는 이런 생각이 들어. 이렇게 시작하는 걸 권해드립니다. 나는 어른이지만 어른 입장에서 지난 경험과 익힌 것들을 토대로 보았을 때 그건 어떻다라는 그런 의견을 제시하는 거죠. 아이 입장에서 들었을 때 이게 나를 위해서가 아닌 어른이 보기에 올바른 방향의 의견을 나, 나에게 나눈다는 그런 느낌이 들게 하는 게 좋습니다. 물론 안전에 관련된 것이나 어떤 윤리적인 기준에 대한 것은 의견을 주는 게 아니라 그냥 가르치면 됩니다. 그런데 어떤 진로를 결정하거나 삶에 있어서 어떤 행복감이라든가 또 아이 입장에서 스스로 어떤 결정을 내려야 하는 과정에 있어서는 너를 위해서라는 표현 대신에 엄마 생각에는 이렇게 접근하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자, 그럼 또 어떤 표현을 우리가 주의해야 되는가? 공부에 대한 표현입니다. 공부 열심히 해. 아니 선생님, 열심히 해야 하는 거잖아요. 근데 왜 그 표현이 적절하지 않은 거냐, 않은 건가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 정말 공부 열심히 하라는 말이 얼마나 효과가 있었는가. 그 말에 효과가 있었다면 우리 아이들 다 공부 잘했겠죠. 네. 효과가 거의 없는 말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대부분 아이들은 그 말을 열심히 하라는 말로 듣지 않고 감정적으로 받아들여요. 특히 초등시기 아이들은 구체적으로 알려주지 않으면 귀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열심히라는 표현은 상당히 애매하고요. 또 아이 개-, 개인마다 기준이 다 다르거든요. 뭐 하루는 삼십 분 만에 숙제를 다 끝내놓고 자기는 아주 열심히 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세 시간 <laughs> 스마트폰을 주구장창 보죠. 예. 공부 열심히 해라는 표현 대신에 구체적인 방법을 말해주는 게 더 효과적입니다. 삼십 분 책 읽었니? 수학 문제집 두 장 풀고 채점까지 끝냈니? 영어 지문 한쪽 음성 파일로 듣고 다섯 번 따라서 큰 소리로 말했니? 이렇게 말해줍니다. 어, 제가 지금 질문 형식으로 했잖아요. 이렇게 질문 형식으로 해, 말을 해야 저항감이 좀 적고요. 또 지금 나의 현 상황을 스스로 이렇게 인지하게 하는, 파악하게 하는 메타인지를 발동하게 합니다. 어, 아니요. 수학 문제집 두 장은 풀었는데 아직 채점까지 못했어요. 아, 그래? 그럼 채점까지 하고 나서 놀아. 이렇게요. 그리고 그 뒤에 채점까지 끝내면 그때 이제 열심히라는 표현을 해주면 돼요. 아, 채점까지 했구나. 열심히 했네. 이렇게요. 그럼 이제야 우리 아이는 어, 무엇을 구체적으로 해야 열심히 하는 거구나 라는 걸 알고 또 똑같은 칭찬을 받고 싶어서 다음에 또 구체적으로 실행에 옮길 동기가 생기는 겁니다. 자, 그럼 또 어떤 말을 주의해야 할까요? 네. 형제 자매가 있는 집에서 이제 이런 말을 자주 사용하면서 훈육을 하죠. 너가 형이니까 참아. 너가 동생이니까 형을 무시하면 안 돼. 너가 누나니까 동생들 잘 도살, 도, 돌봐야지. 자, 그럼 이런 말들을 들은 아이들은 어떤 생각이 들까요? 아, 저것만 없으면 되는데 왜 있어가지고 내가 이런 피해를 당해야 되는가? 저것만이라는 표현이 좀 과격한가요? 실제로 아이들이 사용하는 표현입니다. 네. 그래서 형제 자매의 사이가 더 안 좋아져요. 특히 자기중심적인 사고가 강한 유초등 시기에는 받아들이기가 어렵습니다. 형이니까, 동생이니까, 맏이니까 이런 표현보다 그냥 어떤 사실을 놓고 얘기해 주는 게 좋아요. 어, 너가 때렸네? 잘못한 거야. 어, 너 말도 안 하고 물건을 막 가져가서 사용했네? 다음부터는 써도 되냐고 물어보고 사용해. 뭐 형이니까 양보해야 하고 동생이니까 말 잘 들어야 하고, 어, 그렇게 이야기하면 마음속에 남는 건, 어, 아주 가까이 원수 같은 게 하나 있어가지고 이제 이런 마음만 남게 됩니다. 학교에서도 보면요, 형이나 동생이라는 말만 나와도 그냥 원래부터 없었으면 좋겠다고 표현하는 아이들이 제법 많아요. 형이니까 동생이니까 라는 표현보다는 주어진 사건만 놓고 판단해서 책임질 건 책임지게 해주는 표현이 서로에게 안 좋은 감정이 누적되지 않도록 해줍니다.
어, 또 훈육할 때 유의해야 될 말이 있어요. 뭐냐? 이 표현도 좀 조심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아, 너는 도대체 왜 맨날 그러냐? 이런 표현입니다. 어, 이 말은 아이들에게 있어서는 엄청 억울해하는 표현이에요. 뭐 자주 그러기는 해도 맨날 그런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자꾸 말대꾸를 하기 아주 좋은 표현이죠. 제가 그저께는 안 그랬는데요? 이런 대답이 나오죠. 그럼 이제 버릇없이 군다면서 이제 이야기가 다른 쪽으로 흘러갑니다. 아이가 어떤 일을 자주 하거나 매일 그러는 것 같아도 어, 매번 오늘 지금 일어난 사건 하나에 집중해서 표현하는 게 논점을 흐리지 않게 돼요. 아이들은요, 하루만 자고 나면 어제는 없습니다. <laughs> 아이들 사고방식은 오늘 그리고 지금만 살고 있는 그런 이상한 존재들이기 때문에 맨날이라는 게 없어요. 그냥 오늘 그런 겁니다. 이제 엄마 아빠만 연속해서 계속 카운팅을 하고 계신 거예요. 어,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일단 상황을 인정하게 만드는 게 먼저입니다. 어, 이거 너가 여기다가 버린 거니? 네. 그럼 주워서 쓰레기통에 버리렴. 방바닥에 버리지 말고. 너는 왜 맨날 그냥 방에다 그렇게 버리는 거야? 라는 표현은 아이들에게 어차피 너는 내일도 또 버릴 거야 라는 그런 표현처럼 들리거든요. 아이들 입장에서 한번 노력해 보려고 해도 어, 마음을 먹어도 그 마음을 그냥 버리게 하는 표현이 되니까요. 유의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또 다른 표현 하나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은근하게 아이들에게 압박이 되는 표현이에요. 이런 표현도 자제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뭐냐면, 너 지금 이게 최선을 다한 게 맞아? 정말 최선을 다했어? 네. 이상하게도 많은 어른들이 아이들에게 매사에 최선을 다할 것을 주문합니다. 최선을 다하려면 최선을 다할 만큼의 뭔가가 있어야 하는 거거든요. 보통은 아이들이 최선을 다해서 놀죠. 예. 내가 최선을 다하고 있는지도 모른 채 놉니다. 그만큼 즐겁다라는 거죠. 최선을 다했냐는 건 너 정말 몰입해서 했느냐고 묻는 건데요. 초등 및 그 이전 시기에는 즐겁게 노는 그 놀이 이외에 다른 어떤 것에 몰입하기가 어렵습니다. 뭐 의지력이 정말 정말 강하거나 <laughs> 대부분의 아이들은 의지력이 강하지 않습니다. 또는 정말 몰입할 만큼의 다른 어떤 성취 동기가 이전에 경험을 했어야 되는데 아직 그만큼의 경험도 또 기회도 적었거든요. 초등 시기는 최선을 다하는 것을 배우는 시기가 아닙니다. 배우기도 어렵고요. 무엇을 배우는 시기냐면 성실을 배우는 시기입니다. 어떤 주어진 일을 최선을 다하지 않아도 돼요. 단지 끝까지만 해내면 성실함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어른들도 소수만 가능합니다. 최선을 다한다는 것. 그러한 것의 기준을 초등학생에게 두지 마시고요. 지금 주어진 어떤 과제를 뭐 천천히 하든 그래도 꾸준히 끝까지 마쳤는지를 물어보는 게 더 좋습니다. 오늘 해야 할 숙제를 다 했는지, 뭐 만들겠다고 했던 레고를 다 만들었는지, 뭐 그림 그리기를 한다고 했는데 다 만들고 또 물건 정리까지 다 했는지, 이렇게 무언가를 시작했으면 완결했는지를 물어보는 게 더 좋아요. 초등 시기에는 성실성만 획득해도 평생 아주 좋은, 아주 많은 훌륭한 성취를 이룰 수 있는 아주 기본적인 그런 자질을 갖추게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어, 이렇게 말하는 게 참 안 좋습니다. 음, 뭐냐면 일단은 훈육할 때 직접적으로 무엇을 수정 보완해야 되는지를 단순하게 말해주는 게 제일 좋은데, 그런데 이렇게 말하시는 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표현은 칭찬인데 뉘앙스는 부정적으로 훈육하는 거죠. 음, 이런 거예요. 이거 너가 한 거야? 야, 정말 대단하다. 대단해. 음, 참 잘했구나. 정말 잘했어. 아주 놀라워. 너무 놀라워서 기가 막힌다. 음. 야, 너가 이렇게 했단 말이지? 참 특별하네. 정말 특별해. 음. 야, 어지간해서 그렇게 하라고 해도 못하겠다. 아주 용하다, 용해. 예. 우리가 보통 비아냥거리는 표현이라고 하죠. 심리학에서는 이제 이중 메시지라고도 하는데, 이중 메시지라는 건 엄밀하게 말해서 부드러운 언어 폭력으로 작용합니다. 욕하거나 소리 지르거나 화를 낸 건 아니지만 아이의 자존감을 조용히 천천히 낮춰주는 그런 역할을 해요. 그건 어른들한테도 똑같이 작용합니다. 우리 직장 상사나 또는 부부간에도 이런 이중 메시지를 마치 농담인 듯 아닌 듯 이렇게 던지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그런 사람과 함께 오랫동안 같이 있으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자존감이 낮아지게 됩니다. 꼭 유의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 아이들에게 좀 자제해야 될 말들 여섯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꼭 잘 기억하시고요. 이 말만 안 해도 됩니다. 우리 아이들 알아서 잘 큽니다. 오늘도 내일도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